안녕하십니까. 저는 울산과학대학교에서 반도체 응용 전공, 이 반도체 공정 장비 실습을 배우고 있는 오세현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것은 이 RIE etching 장비의 공정 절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RIE etching 장비 시스템 off 상태에서 vacuum 절차를 설명하시오. 이 시스템 off 상태에서 vacuum 절차는 RIE 장비를 작동시키기 전에 진공 상태를 형성하기 위한 절차를 말하는 것이며, 이 경우 RIE 시스템이 완전히 꺼져 있는 상태에서 진공을 형성하는 절차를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 RIE 시스템은 작동하기 전에 진공 상태를 형성해야 합니다. 이는 시스템 내의 공기나 불순물을 제거하고 적절한 반응 형성을 환경을 구성하기 위함입니다. 진공 상태에서 작동하는 것이 많은 프로세스에서 중요하며, 이는 재료 처리, 반응 효율성, 측정 정확성 등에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시스템 off에서 vacuum 절차는 다음과 같은 단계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먼저 장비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파손된 부품이나 이상이 있는지 점검합니다. 그리고 시스템 내에 다양한 밸브를 확인하고 해당 밸브가 닫혀 있는지 확인합니다. vacuum 상태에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모든 밸브는 닫혀 있어야 합니다. 시스템에 웨이퍼가 존재한다면 안전한 절차를 따라 웨이퍼를 제거합니다. 이는 시스템 내의 잔여가스나 화학물질로 인한 오염을 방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다음, 펌프가 작동하면서 시스템 내의 압력을 모니터링하여 안정적인 진공 상태에 도달했는지 확인합니다. 이를 위해 진공 게이지 또는 진공 컨트롤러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 안정적인 진공 상태에 도달했다면 시스템을 유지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다른 작업을 진행하기 전에 진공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절차는 RIE etching 장비의 시스템 off의 상태에서 vacuum 절차를 수행하는 일반적인 단계입니다. 그러나 장비 모델이나 운영 절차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사용자 매뉴얼이나 운영 지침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RIE etching 장비 vent 상태에서 vacuum 절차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장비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파손된 부품이나 이상이 있는지 점검합니다. 다음 시스템 내에 다양한 밸브를 확인하고 해당 밸브가 적절한 상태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vent 상태로 전환하기 전에 특정 밸브는 열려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vent 상태에서 웨이퍼를 장비에 적재해야 합니다. 웨이퍼 holder에 웨이퍼를 올바르게 적재합니다. 다음 vent 상태로 전환하기 위해 해당 밸브를 조작합니다. 일반적으로 진공 밸브를 열고 특정 기체를 흐르게 하기 위한 밸브를 닫습니다. 다음 vent 상태에서 특정 기체를 시스템 내에 공급하여 내부 환경을 조절합니다. 이를 위해 공기 또는 다른 기체의 공급 밸브를 엽니다.
그 다음 기체를 시스템 내에서 배출하기 위해 배출 밸브를 엽니다. 이는 시스템 내의 불순물이나 잔여 기체를 제거하기 위한 것입니다. 다음 vent 상태로 전환한 후에는 적절한 시간 동안 시스템을 유지합니다. 이는 원하는 환경이 형성되고 안전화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 그 다음 단계는 RIE etching 장비 vent 절차를 설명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장비 상태를 확인하고 파손된 부품이나 이상이 있는지 점검합니다. 다음 시스템 내의 밸브 상태를 확인하고 vent 상태로 전환하기 위해 필요한 밸브를 열어야 합니다. 이는 일반적으로 진공 밸브를 닫고 공기 또는 다른 기체를 흐르게 하는 밸브를 엽니다. 그 다음 vent 상태에서 웨이퍼를 적재해야 합니다. 웨이퍼 holder에 웨이퍼를 올바르게 적재합니다. 그리고 vent 상태에서 특정 기체를 시스템 내에 공급하여 내부 환경을 조절합니다. 이를 위해 공기 또는 다른 기체의 공급 밸브를 엽니다. Vent 상태로 전환하면 이 시스템 내의 기체를 배출하기 위해 배출 밸브를 엽니다. 이는 시스템 내의 불순물이나 잔여 기체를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 vent 상태에서 기체를 배출한 후 다시 진공 상태로 전환합니다. 이를 위해 필요한 밸브를 조작하여 진공 펌프를 작동시킵니다. 다음 펌프가 작동하면서 시스템 내의 압력을 모니터링하여 안정적인 진공 상태에 도달했는지 확인합니다. 다음 RIE etching 장비의 vacuum 절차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장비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파손된 부품이나 이상이 있는지 점검하기 위함입니다. 다음 시스템 내의 다양한 밸브를 확인하고 vacuum 상태를 형성하기 위해 필요한 밸브를 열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진공 펌프 밸브와 기체 배출 밸브가 관련됩니다. 진공 펌프를 작동시켜 시스템 내의 기체를 흡수하여 진공을 형성합니다. 이는 시스템 내부의 압력을 낮추는 과정입니다. 다음 펌프가 작동하면서 시스템 내의 압력을 모니터링하여 안정적인 진공 상태에 도달했는지 확인합니다. 이를 위해 진공 게이지나 진공 컨트롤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안정적인 진공 상태에 도달했다면 해당 진공 상태를 유지합니다. 이는 다른 작업을 진행하기 전에 진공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작업이 완료되면 vacuum 상태를 종료해야 합니다. 이는 밸브를 조작하여 펌프의 작동을 중지하고 기체를 배출하는 등의 절차를 따릅니다. 이 위의 절차는 일반적으로 RIE 장비의 vacuum 절차를 수행하는 데 사용되는 단계입니다. 그러나 장비 모델이나 운영 절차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마찬가지로 사용자 매뉴얼이나 운영 지침을 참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입니다.